안녕하세요. 수향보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범띠, 호랑이띠이신 분들에 관해서 또 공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5세입니다. 아직 젊은 나이고 하고 싶은 거 또 할 것도 많은 나이입니다. 이분들은 9월, 10월에는 내가 문서의 운이 들어있다. 이 나이에 문서의 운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자격증이라던가 또 취직까지 이어지고 내가 또 취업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문서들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내가 어떤 한 번에 뭐를 합격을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보다는 기존에 그런 시험에 관해서 경험을 해왔던 분들이 이제 좀 어떤 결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서로 보여진다. 한 번, 두 번, 세 번 봤던 분들, 이번에는 내가 그런 어떤 문서의 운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그동안에 노력했던 부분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문서를 쥐게 되면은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일사천리라고 그래야지 되나? 바로 취업이 된다거나 어디에서 연락이 온다거나 이렇게 이어진다. 그래서 매우 좋은 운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 9월, 10월에. 그러니까는 그 기회를 꼭 잡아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대신에 내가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랑 좀 이렇게 헤어진다거나 이런 부분이 또 이별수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아직 남자도 많고 여자도 많고 기회도 많아요. 지금은 내가 어떤 내 목적을 위해서 그동안 공부해왔던 것들, 준비해왔던 거에 대해서 그게 먼저 준비가 되고 마련이 돼야지 좋은 인연, 진짜 인연은 그 후에 따라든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이제 9월, 10월에 혹시 이제 어떤 시험이 발표가 난다거나 그 전에 어떤 시험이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좀 막판 준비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7세 호랑이띠입니다. 이분들은 내가 어떤 사람들하고의 다툼, 금전하고 엮여서 어떤 시시비비를 가리는 그런 것들이 들어있네요. 별로 좋은 수준은 아닙니다. 내가 어떤 법원이라던가 그런 관공서, 관재라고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런 부분에 얽히고 설킨다. 근데 이게 어떤 단독적으로 이렇게 되는 것보단 너도 얽히고 나도 얽히고 쟤도 얽히고 이렇게 보여지네요. 이 부분들이 빨리 해결되기는 쉽지가 않겠다. 그래서 9월, 10월에는 이런 금전적인 부분이라던가 어떤 관재에 대해서 조금 많이 조심을 하셔야지 돼요. 내가 이거 재수 없으면은 덤태기를 쓰는 형국으로 보여진다. 재수 없으면 내가 이거 덤태기로 쓰는 형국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내가 그거를 어쩔 수 없이 겁나게 억울하고 해도 내가 이거를 해결을 봐야지 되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조심을 되게 많이 하셔야지 돼요. 이거를 풀어내지 못하게 되면은 그 후에도 조금 더 어려워지거나 힘들어진다. 이런 관재수가 있는 분들은 좀 상담도 필요하고 이렇게 보여지니까 조금 조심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특히나 어떤 몸싸움이라던가 이런 걸로 갔을 적에 상대 쪽에서 어떤 꼬투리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잡힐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꼬투리를 잡히지 않게 말이라던가 어떤 행동도 굉장히 조금 조심을 하시면서 지나가야지 내가 관재수를 그래도 조금은 약하게라도 어떻게 스쳐 지나가게라도 해야지 되려면 어떤 방법이 필요한 분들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49세 호랑이 띠이신 분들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가정에 있어서 뭘 그렇게 크지도 않은 문제 가지고 조금 시끄러워지고 사이가 나빠지고 서로 눈치를 보고 눈을 흘기는 그런 부분이 좀 들어있네요. 조금 더 좀 마음을 열고 가족지간에 배우자하고 그런 좀 이렇게 대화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굉장히 필요해요. 잘못하다가는 누구 하나는 튕겨져 나간다. 누구 하나는 쫓겨나거나 쫓아내거나 이런 형국으로 흘러가게 생겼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을 하셔야지 되고, 왜냐면 이별 떨어지는 마음이 멀어지는 그런 형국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끌고 왔던 게 있으면 손해는 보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약간 조금 주춤한 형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9월, 10월이 지나가야지 내가 그 금전의 흐름을 줄기를 다시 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경제적으로도 시기적으로도 아직 완전하게 회복이 된 상태가 아니기는 하나 그래도 나름대로 잘 끌고 오고, 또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상이 돌본다던가 이런 그런 기운을 많이 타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분들도 어떤 그런 조상이라던가 이런 분들을 알아주고 찾아주고 빌어가야지 되는 그런 분들이 많다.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에 많이 해당이 되는 분들이 많은 나이다. 이렇게 보시고, 좀 내가 어떤 사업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도 그런 마음 정성은 소홀히 해서 나한테 좋을 게 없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딴 데 쓸 돈은 있으면서, 응? 자기 조상 대우할 돈은 없다는 소리가 나오네. <laughs> 좀 현명하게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나이의 숫자가 바뀌면서 또 새로운 바람, 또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스퍼트, 마지막 달리기 힘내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61세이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뭐 어떤 건강이라던가 이런 것보다는 어떤 사건, 사고라든가 또는 어떤 구설, 이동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좀 한꺼번에 그동안에 있던 거랑 또 새롭게 또 터지는 부분이라고 그래야지 되나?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썩 좋지가 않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이동이라던가 터전을 새로 바꾼다던가 어떤 변화가, 신상의 변화가 들어오는 시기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 뭐 움직이고 하는 것까지도 좋은데 움직이고 나서도 내가 좀 그 부분을 잘 이끌어 가야지 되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하게 들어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위에 사람의 관리도 잘 하셔야지 되고 내가 중심을 좀 잡고 가야지 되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하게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마음이 동서남북으로 흩어진 상태다. 그것 때문에 내가 알게 모르게가 아니야. 내가 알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여기서도 꼬이고 저기서도 꼬이고 하는 부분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도 그전보다는 조금 많이 쇠약해졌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조금 금전의 관리에 대해서도 조금 준비를 하시고 마음의 어떤 중심이라던가 강단을 먼저 잡는 게 가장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나이대네요. 주위를 조금 잘 둘러보셔야지 돼요. 귀를 막지 마시라. 또 이 얘기가 나오네. 귀를 막지 말래. 자, 73세이신 분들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자손으로 인해서 돈이 나간다거나 자손으로 인해서 내가 응? 응? 내가 이거 병을 얻는 그런 형입니다. 아이고, 새끼가 있어도 어째 이날 이때까지 그렇게 부모한테 손을 벌리고 부모한테 의지를 하고 하는가. 이것도 내가 어떻게 보면은 자식을 조금 강하게 키우지 못한 그런 부분도 책임도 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이때까지도 조금 머리가 아프게 해결 봐줘야지 될 거, 아니면 좀 챙겨가야지 될 거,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나이다. 자손 때문에 조금 근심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새끼인디. 그러니까는 좀 내가 그것 때문에 어떤 병이 생기지 않도록 좀 단도리를 하고 좀 추스리고 하는 부분이 필요하고, 좀 자식분들도 부모님 생각 좀 해주셔야지 되는 그런 수준입니다. 안 그러면 들어 눕게 생겼어요. 조심하시고 잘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우리 호랑이띠에 대해서 또 공수를 드려봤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수향보살한테 문의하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